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이제 명절이 구정이 이제 며칠 남지를 않고 이제 우리 선생님들 또 마음적으로 항시 바쁘실 줄 압니다. 이제 그래도 산에 가시는 분들은 열심히 산에 가시고 있고, 또 직장 가시는 분들은 또 열심히 또 직장 가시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산에 가셔서 좋은 거 봤다는 소식이 잘 들리지를 않네요. 이제 그 여름에는 신화철에는 좀 하나씩 좀 드문드문 나왔는데 요 근래에는 좀 이렇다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도 이제 그 난초를 구매를 하시는데도 이제 요즘에는 명절도 있고 돈도 씀씀이가 많이 있으시니까 뭐 좋은 난초는 구매하시기가 좀 그렇고 저렴한 난초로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오늘은 9개 채를 한번 올려보는데, 이렇게 보면 아주 이쁜 난도 있어요. 이렇게 얘가 한 30cm 가까이 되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보면 아주 입엽성 솔잎난인데, 입엽성 솔잎난입니다. 아주 멋들어지네요. 이런 애들은 잎도 캉캉하고 아직 꽃을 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얘도 산채 초기이기 때문에 산채에서 아직 꽃을 보지를 않았습니다. 그 여기 쪽으로 보시면은 요쪽 <clears throat> 얘가 여기 얘가 산채 쪽 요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이제 그 생강근이 녹았죠. 생강근이 녹아서 이렇게 떨어졌고 그랬는데, 1번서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산채 여기 노대 이렇게 난에 이렇게 벌브만 있는 애가 산채촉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리고 눈이 여러 개 이렇게 붙었습니다. 눈 형성을 한번 된 걸 보면 요 가운데 요쪽 얘도 여기 눈이 이렇게 붙어 있고, 또 요쪽으로도 보시면 또 요쪽에라도 하나 한 개 여기 촉마도 눈이 하나씩 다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은 그렇게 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 촉에 두 개를 올리게 되면 세력이 떨어지는데, 이렇게 촉마도 한 촉 한 촉 이렇게 다 눈이 붙은 거로 봐서는 아주 좋습니다. 얘는 장단엽성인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얘는 장단엽성인데, 예, 앞으로 발전을 많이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잘 보여드리고 조금 제가 영상을 한번 조금만 키워 볼게요. 왜냐하면 확실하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얘는 이렇게 장단엽성 끼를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도 뭐 장단엽이라도 과언은 아닙니다. 과언은 아닌데 그래도 제가 100% 장단엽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장단엽성으로 소개해드리고, 신화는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 매 촉마도 이렇게 촉촉이 양쪽에 하나씩 다 붙어 있기 때문에 내년 봄 되면 두 개가 한 번에 올라오고 아주 한번 배양해 볼 만합니다. 꽃도 기대가 되고요. 왜냐하면 성깔이 있어서 난초가 틀어지는 성깔을 갖고 있어서 꽃도 한번 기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얘는 출발가는 한 촉에 6만원씩 해가지고 12만원, 12만원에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벌브 하나에 두 촉입니다. 예. 그리고 눈은 하나씩 다 붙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잎은 뭐 탱탱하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보셔도 잎은 탱탱한 건 다 표시가 날 겁니다. 그래서 12만원 두 촉 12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직구로 하신다고 하면은 18만원, 직구가는 18만원 이렇게 해볼게요. 책정 한번 해볼게요. 예. 직구가는 18만원, 출발가는 12만원입니다. 자, 그리고 2번 입엽성 솔잎난입니다. 아주 좋아요. 얘는 촉수가 한 6, 7개 되는 것 같습니다. 둘, 2, 7촉. 7촉인데 얘 키가 얼마나 크냐면 약 한 30cm 가량 되겠습니다. 30cm. 조금 영상을 정상으로 놓겠습니다. 자, 영상을 정상으로 놨는데 약 한 30cm 되고 이렇게 배골도 있고요. 자, 이렇게 각진 이렇게 난초기 때문에 잎이 늘어지질 않습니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잎이 이렇게 깡깡하게 잘 서 있죠. 예. 그렇지 않으면 잎이 다 자빠집니다. 잎이 자빠지고 꽃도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게 이 배골이 이렇게 깊고 이렇게 깊기 때문에 한번 꽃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꽃을 안 봤으니까 이런 데 좋은 날 꽃이 하나만 펴주기만 하면 일색일란으로 갈 수 있는 난초겠죠. 예? 그러나 그 꼭 장담을 하는 것은 아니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알으셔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2번 출발가는 10만원입니다. 예, 10만원에 출발해 볼게요. 촉수는 7촉이니까 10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2번 뿌리는 뭐 아주 100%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뿌리는 아주 뺑뺑 돌려가면 100%입니다. 자, 1번도 마찬가지예요. 자, 1번도 좋고, 자, 3번 중투. 이건 종자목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종자목입니다. 이 난초가 그 어미, 그러니까 얘 엄마죠. 얘 엄마 촉은 지금 얘보다 곱도 더 넓습니다. 걔는 엄마는 약 한 10mm가 넘어요. 옆면 폭이. 그리고 키는 키는 한 10cm 정도 되는데 얘도 지금 키는 10cm 정도 됩니다. 10에서 10cm, 9에서 10cm 정도 나오는데 색상을 보세요. 색상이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얘는 색상이 절대 빠지질 않아요. 이렇게 극황에서 얘는 아주 극황이라고 보다 주황색을 띠고 있죠. 색상이 주황을 띠고 있습니다. 색상 잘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한 5, 6촉 정도만 되면 아주 멋지게 이쁘게 잘 보일 듯 합니다. 그 얘는 뭐 나중에 전화상으로 여기 전화를 한번 문의 주시면 또 제가 택배해 드리겠습니다. 얘에 대해서는 얘는 제가 조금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택배를 해 드리겠습니다. 3번 출발가는 10만원이고요. 자, 눈도 하나 붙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눈도 딱 붙어 있습니다. 눈도 붙어 있기 때문에 봄 되면 금방 나올 테고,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 자, 뿌리는 세 가닥이니까 잘 보시고 이렇게 잘 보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잘 보시고 참여를 해서 뿌리는 세 가닥. 이렇게 얘 키는 약 한 10cm 정도 됩니다. 10cm 이렇게 되고 아주 좋습니다. 엽면폭은 이렇게 보시면 0.65, 0.6에서 0.65 정도 나옵니다. 조금 0.7은 좀 빠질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얘 엄마는 엄청 넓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출발가 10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10만원, 출발가는 10만원입니다. 자, 여기 보면 또 4번도 여기 보시면 얘 엄마 촉이 이 정도로 넓습니다. 이렇게 넓어서 약 한 10mm 정도 나옵니다. 지금 3번 난초가 이렇게 생겼는데 그분이 분양을 안 낸다고 안 해주기 때문에 이것도 간신히 뺏어오다시피 해온 난초입니다. 이 난초가 뺏어오다시피 한 난초니까 잘 알으셔서 참여하시고, 자, 4번도 이렇게 보시면 눈이 두 개나 붙었어요. 얘는 눈이 양쪽으로 여기 하나 붙었고 여기 하나 붙었고 두 개나 붙어 있습니다. 자, 눈을 보세요. 눈이 양쪽에 두 개 붙어 있고, 입장수는 5입장, 입장수는 5입장에 얘도 키가 한 12cm 정도, 12cm 정도 되고, 12cm 정도에 옆면폭은 한 10mm 나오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10mm 정도 나와요. 이렇게 보면 9에서 10mm 충분히 나옵니다. 예. 그리고 키는 한 10cm 정도 되고, 뿌리는 뭐 여러 가닥이니까 뿌리는 하나, 둘, 넷, 뿌리가 4가닥인 것 같습니다. 뿌리가 4개, 이렇게 4가닥. 그리고 눈은 2개가 붙어 있고요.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4번 출발가 10만원입니다. 얘도 4번도 출발가 10만원. 종자가 좋으니까 한번 10만원이라고 해도 종자가 좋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5번. 5번은 3번인데 얘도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얘도 산채 출발 그대로고 아주 좋습니다. 얘도 이렇게 보시면 눈도 하나 붙어 있고요. 눈도 붙어 있고 이렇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호가 이렇게 노코식으로, 이렇게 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약간 산반만 살짝 걸쳐 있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산반 끝들이 산반만 살짝 걸쳐 있었어요. 이런 애들. 거기에서 이제 2022년도 초에 이렇게 잘 터져 나왔습니다. 이렇게 노코식으로 아주 잘 들었죠. 잘 들었습니다. 근데 올해 이제 올 신화가 2023년도 신화가 아주 이쁘게 나올 듯 하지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올해는 더 발전하니까 더 이쁘게 나올 것으로 뭐 우리가 판단을 그냥 해놓은 거죠. 자, 뿌리는 뭐 생각할 것도 없겠습니다. 둘, 세 개, 여섯, 일곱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뿌리가 여섯, 일곱 개 되고, 여기 눈도 하나 붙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눈도 하나 붙었죠. 눈도 붙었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로 되고, 얘는 출발가 놓고 5번 출발가 10만원에 출발해 보겠습니다. 얘도 10만원. 이렇게 보시면 아주 좋게 잘 들었어요. 제가 자세히 보니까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영상 찍어가며 보니까, 자, 이렇게 보세요. 영상 조금 한번 올려볼게요. 자요. 색상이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올해는 이제 더 이쁘게 나올 거죠. 예. 자, 출발가는 10만원입니다. 5번 출발가 10만원. 자, 그리고 6번. 자, 6번. 자, 호입니다. 얘도 노코식으로 이렇게 들어있는데 호지요. 이렇게 제가 한번 놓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놓고 보여드릴게요. 얘는 호입니다. 지금 이렇게 호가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호가 색감이 좋고 뿌리도 좋고, 여기 벌브 하나가 있어요. 얘도 산채해 가지고 배양에다가 압축이 무너지고 얘가 지금 신화를 받았습니다. 벌브에서 이렇게 신화를 받아냅니다. 배양을 해다 무너져 가지고 신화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 눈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뿌리도 한 가닥 더 여기 이쪽에 형성이 되고 눈도 조그맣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 예, 한번 기대해 볼 만한 난초. 왜냐면 잎이 광엽입니다. 얘는 잎이 좀 광엽측으로 들어가죠. 잎이 척척 늘어지는 잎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잎이 척척 늘어지는 그런 난초는 아니라는 거죠. 자, 뿌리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뿌리도 여러 가닥이니까 뿌리도 뭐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 가닥이니까. 자, 이렇게 호도 뭐 올해 중투로는 뭐 틀림없이 터질 테고, 잎이 넓어지면서 중투로만 터지기만 하면 멋진 난초로 발전할 것으로 보이죠. 자, 이렇게 보셔가지고, 자, 여기 생김새를 보시면 다음 신화가 조금 예측이 됩니다. 다음 신화가 이제 우리 선생님도 또 눈높이가 높아졌기 때문에 난초 보시는 눈높이가 높아져서 잘 아실 줄 압니다. 얘는 출발가 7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7번 호 7만원, 출발가 7만원. 아주 좋습니다. 산채 그대로예요. 예. 자, 7번은 3반입니다. 예. 3반이고 얘도 산채 해가지고 벌브만 떼놨어요. 예. 이쪽에 벌브만 하나 떼놨고, 벌브 두 개 뗐네. 벌브 두 개. 벌브 두 개 떼놨고, 지금 얘는 벌브를 두 개 벌브 튀기려고 두 개 뗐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3반 보세요. 3반은 이렇게 잎장마도 잘 이쁘게 잘 돌았어요. 자, 이렇게 놓고 흔들리니까 자꾸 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상이 아주 이쁘게 잘 돌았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쁘게 잘 돌아 있어요. 두 촉 7번. 뿌리는 둘, 네 개, 뿌리는 네 가닥입니다. 자, 이렇게 얘는 출발가 5만원. 7번 3반 출발가 5만원 하겠습니다. 출발가 3반 없으신 분들은 종자목으로 싸니까 얼른 가져가세요. <laughs> 얼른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8번. 8번은 하나, 둘, 셋, 네 촉 같은데, 얘는 녹태설 소심입니다. 녹태설 소심. 네 촉, 녹태설 소심 네 촉. 뿌리는 좋으니까 제가 이렇게 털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스트레스 받을까봐 이렇게 그냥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그 아직 꽃도 필 생각은 않고 좀 더 있어야 되니까 <laughs> 3월달에 꽃을 펴야 되니까 건달해 놓으면 또 펴버려요. 잘못하면 얘들 건달해 놓고 자꾸 스트레스 주면 꽃을 그냥 펴버립니다. 그 종자 번식을 하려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만 찍겠습니다. 제가 이 뿌리가 안 좋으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뿌리 안 좋으면 제가 보내지 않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구매를 하셨다고 해도 제가 판매를 않겠습니다. 예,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송매 8초. 얘가 송매입니다. 송매 하면 뭐 중국난 잘 아시죠? 송매 하면 중국난입니다. 이렇게 꽃도 폈고 뭐 틀림없습니다. 꽃이 이렇게 핀 거 보시면 틀림없지요, 송매가. 그리고 얘가 8촉. 얘가 8촉입니다. 예, 얘가 8촉이고 뿌리는 아주 뭐 100%니까 얘도 걱정하지 마세요. 뿌리는 100%니까. 그리고 이 송매 하면은 우리 선생님들이 잘 아시는 게 뭐냐면 얘가 향기, 꽃에서 향이 좋습니다. 꽃 향이. 꽃이 피면 중국난들은 보면은 꽃이 향기가 좋아서 유향종이라고 하죠. 유향종. 그렇기 때문에 아주 얘는 향기가 좋아. 제가 이렇게 맡아도 냄새가 납니다. 저도 냄새를 잘 못 맡아요. 옛날에는 잘 맡았는데 그것도 코가 어떻게 잘못됐어요. 잘못됐어요. 그런데 이제 얘를 맡아봤거든요. 제가 나나 안 나나. 그 전번에 엊그저께 거, 어저께 것도 제가 우리 집이 꽃 핀에도 약간 났는데 걔는 한 30일 되니까 냄새가 좀 적게 나더라고요. 꽃이 핀 데가 오래될수록 향기는 덜 납니다. 꽃이 핀 데가 오래될수록. 근데 얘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하나는 피어나고 있고 하나는 폈습니다. 근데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니까 향이 납니다. 꽃이 향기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집에다 하나 갖다 놓으셔도 좋을 듯 합니다. 얘네들 두 개, 송매하고 여기 <clears throat> 녹태설하고 두 개 출발가 10만원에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두 분 녹태설하고 송매하고 10만원 출발, 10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오후 8시 땡땡분까지입니다. 예, 오늘 오후 8시 땡땡분까지니까 영상을 두 번씩 잘 보시고 가시고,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구매를 안 하실 선생님은 참여를 안 하시면 좀 제가 <laughs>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도 가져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꼭 가져가실 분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항시 엄지척 좀 한번 눌러 주시고요. 한번 영상 보시면 엄지척 한번 이렇게 눌러 주시고 가세요. <laughs> 그리고 구독 안 누르신 선생님 있으면 구독도 좀 한번 눌러 주시고 그렇게 하고 가시면 제가 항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이따 오후 8시 땡땡에 제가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